지난해 십이월 이십구일 발생한 무안공항 여객기 사고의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 우리 지역에서도 합동 분향소가 운영됐습니다. 지난해 팔월부터 천안시청사 주차장의 유료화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하루 이천이백여 대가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체로 잘 운영되고 있지만 일부 개선점도 눈에 띈다는 지적입니다. 천안티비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정치 상황 속에서 각 정당에서 진행한 이른바 현수막 정치가 시민들을 피로하게 만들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충청권의 축구계와 프로축구팀들이 대한축구협회 회장 후보들을 겨냥해 축구종합센터 건립 협약을 충실히 이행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지난해 말 서산 서해호 전복 사고가 발생한 가운데 김태흠 충남지사가 아직까지 찾지 못한 실종자에 대해 철저한 수색을 약속했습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천안티비 주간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구일 온 국민은 전남 무안에서부터 들려온 항공기 참사 소식에 할 말을 잃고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정부 역시 무려 백칠십구 명이 희생된 이번 참사 이후 지난 사일까지 국가 애도 기간을 선포했는데요. 천안과 아산에서도 합동 분향소가 설치돼 많은 시민들이 슬픔을 함께했습니다. 최영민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지난해 연말 전남 무안국제공항에서 발생한 항공기 참사는 대한민국 전역에 큰 충격을 줬습니다. 정부는 무려 백칠십구 명이 희생된 이번 사고와 관련해 지난 사 일까지를 국가 애도기간으로 정했고 각 공공기관은 조의기를 달았으며 지역 곳곳에서는 합동분향소가 설치 운영됐습니다. 천안시도 지난달 삼십일 일부터 이달 사 일까지 합동분향소를 운영했습니다. 특히 이번 희생자 중 천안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A씨가 있었다는 게 알려져 분향소를 찾았던 시민들을 더욱 안타깝게 했습니다. A씨가 근무했던 회사 관계자들도 대거 분향소를 찾아 안타까움을 전했습니다.
입사한 지 한 십 년 정도 된 매우 성실하고 착한 직원이었습니다. 부모님께 매우 효도를 잘하고 있는 효자였고요. 또 그 가족들이나 친척들께서도 매우 효자로서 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유족들을 만났는데 매우 애석해하고 애통해하는 모습을 봤고요. 저희 회사에서도 매우 성실하게 일을 잘하는 청년이었는데 이번 이 사고로 인해서 운명하게 된 것에 대해서 애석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도 A씨에 대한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효도 관광을 시켜드리려고 여행을 가셨다가 귀환하면서 사고가 생겨서 온 가족이 참배를 하고 드릴 말씀이 없을 정도로 비통한 심정이죠.
분향소에는 정계 관계자들은 물론 일반 시민들도 다수 찾아 희생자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내 가족이 또 그럴 수도 있으니까 마음이 좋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좋은 그래도 와서 데리고 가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직접 가서 봉사활동 하고 싶은데 요즘 워낙 독감이 유행하니까 저랑 딸만 왔어요.
분향소가 운영된 기간 방문객들은 다시는 우리 주변에서 이러한 끔찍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기를 간절하게 바랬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지난해 팔월 십구일 이후 천안시는 천안시청사를 비롯한 부속기관 주차장의 유료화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실시 후 약 육 개월여가 지난 지금 이 유료화 정책은 대체적으로 잘 시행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천안티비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보완할 점 역시 있다고 하는데요. 이현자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천안시청사 주차장은 지난 팔월 중순 부속기관 주차장들과 함께 유료화에 들어갔습니다. 천안티비 취재 결과 본청의 경우 유료화 실시 이후 하루에 이천이백여 대의 차량들이 드나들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유료화 이전보다 약 삼사백 대 줄어든 수치라고 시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유료화 이후 긍정적 효과는 조금씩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말썽을 일으키던 악성 장기 주차족들이 사라졌고 이로 인해 실제 민원을 위해 시청을 찾는 시민들도 이전보다는 손쉽게 주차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더 보완해야 할 점도 분명 있었습니다. 특히 차량 인식 장치에 대한 불편을 호소하는 시민들이 많았습니다. 시 당국 역시 이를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할인이 안 될 때가 가끔 있, 에러 날 때가 있 그래가지고 저희가 확인해가지고 그 수동으로 이제 깎아준 적도 있고, 이게 나갈 때 인식이 제대로 안 들어 안 돼가지고 안 됐는데 며칠 후에 또 들어왔다가 그게 다 누적이 돼가지고 몇십만 원.
시는 시민들이 사전에 정산을 하고 빠르게 출차를 할 수 있도록 기존의 본청 두 곳에 설치됐던 무인 정산기를 봉서홀 쪽에도 한 개 늘려 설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요즘 텔레비전 뉴스를 보면 시시각각 변하는 정치계 뉴스로 많은 시민들은 피로감에 젖어 있습니다. 그걸 방증이라도 하듯 길거리에도 각 정당에서 내건 것으로 보이는 자극적인 문구가 실린 현수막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시민들은 새해엔 이렇게 불필요한 현수막 정치를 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들을 전했습니다. 조인옥 기자가 보도합니다.
요즘 길거리를 다니다 보면 자극적인 문구의 정당 현수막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시민들은 큰 피로감을 느낍니다. 비슷한 문구의 현수막이 이곳저곳 너무 많이 걸려있고 자극적인 문구들 역시 자라나는 어린 학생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칠까 우려되는 점도 적지 않습니다.
집 근처나 시내에 나가도 늘상 같은 현수막이 눈에 띄어서 식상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정당의 뜻을 나타내는 건 좋지만 그걸로 보는 시민들의 피로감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당의 현수막은 정당법에 근거해 다른 현수막들과는 달리 합법적으로 게시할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일부 시민들에게는 불평등하다는 지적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무분별하게 내걸린 현수막과 관련해 일선 정당 관계자들도 문제점들을 인식하고 있다는 게 천안티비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너무 자극적인 문구들로 인해서 시민들이 피로감이 정말 심하더라고요. 그 내용 중에는 상당 부분 검증이 됐거나 모두가 사실로 확인될 수 있는 그런 사항들이 아니고 선동하기 위한 문구라고 봐지는 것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음. 선동하는 문구 같은 경우는 자제되어야 되는 어, 것은 물론이고 어떤 법안 같은 것을 통해서라도 확인되고 사실인 내용만이 어, 시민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현수막 게시가 돼야지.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 정당 그 현수막이나 정치 현수막도 일반 우리 시민들이 이렇게 하- 하시는 것처럼 이미 마련된 그런 현수막 설치 공간 거기에다가 이제 사전 어떤 예약을 한다든가 해서 개첩하는 게 그게 일반 시민들과의 형평성이나 이런 면에서도 사실 맞는 것 같긴 해요, 그게.
일부 정당 관계자들의 말처럼 천안에도 정당 현수막 게시대가 있지만 무용지물 상태인 만큼 이 게시대를 적극 활용해 도시 미관도 해치지 않으며 정당의 뜻도 전달할 수 있는 각 정당의 인식 전환이 시급해 보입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충남과 충북, 대전과 세종의 축구협회와 충청권 프로축구단 관계자들이 천안에 모였습니다. 일월 팔일 있을 대한축구협회장 선거 후보자 중 천안축구종합센터와 관련한 공약을 내건 후보자들을 겨냥해 제대로 된 협약 이행을 촉구하는 내용의 성명을 발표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자세한 내용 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삼십 일 충남과 충북, 대전과 세종축구협회 관계자들, 그리고 천안시티에프씨, 충남 아산에프씨, 대전 하나시티즌, 충북 청주에프씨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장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 중 신문선, 허정무 후보가 내건 축구종합센터 공약에 대해 기존 협약 내용을 이행하라는 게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특히 이들은 허 후보와 신 후보의 주장이 천안시와 대한축구협회가 축구의 미래를 위해 추진 중인 프로젝트의 완성을 저해할 수 있다며 이는 무척 심각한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일부 후보는 천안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의 규모와 기능을 축소하거나 위축시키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는 지자체와 대한축구협회가 협업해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를 위해서 진행 중인 대형 프로젝트의 완전한 완공을 저해할 수 있는 심각한 행위입니다.
이날 자리에선 이번 성명 발표가 자칫 기존 정몽규 회장에 대한 지지선언이 아닌가 하는 의문을 제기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참석자들은 이에 대해 선을 그었습니다.
이 자리는 뭐 훌륭하신 뭐 신문선 후보자와 허정무 후보자를 우리가 여기서 폄하하는 자리도 아니고 그분들도 뭐 대한민국의 축구판의 역할을 뭐 그 이끄신 분들인데 여기서 지지하거나 지지를 안 하거나 이런 자리는 아닙니다. 단 공약에 대해서 기존에 어, 약속을 준수하는 내용에서 우리가 모인 거지 자칫 잘못하면 여기가 지지선언 자리가 되거든요. 그런 자리는 아니라는 거는 좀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날 성명 발표 후 허정무 후보 측은 천안티비에 서로 소통이 잘 되지 않다 보니 오해가 생긴 것 같다는 의견을 전했고, 신문선 후보 측은 대한축구협회가 축구종합센터 협약 내용과 관련해 속 시원히 공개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발생한 논쟁이라고 생각을 전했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충청남도가 이천이십오 년 일시군 일품 축제평가를 통해 도내 열다섯 개 시군을 대표하는 축제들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에는 천안 흥타령 춤축제를 비롯해 아산의 성웅 이순신 축제 등이 이름을 올렸는데요. 특히 천안 흥타령 춤축제와 계룡군 문화축제, 서산 해미읍 성축제는 평가 최고 등급인 일품축제로 선정됐습니다. 이현자 기자가 관련된 내용 보도합니다.
충청남도가 이천이십오 년 일시군 일품 축제 평가를 통해 각 시군의 대표 축제를 선정했습니다. 이 사업은 지역 대표 축제를 집중 육성해 전국적인 축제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으로 열다섯 개 축제에는 천안 흥타령 춤축제를 비롯해 다양한 축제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천안 흥타령 춤축제는 서산의 해미읍성 축제, 계룡의 군문화 축제와 더불어 평가 최고 등급인 일품축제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충남도는 이들 세 축제를 국제 규모의 축제로 육성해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충남 방문의 관광 상품으로도 개발할 예정입니다. 천안문화재단 등에 따르면 지난해 열린 천안 흥타령 춤축제는 경제적 파급 효과가 사백사십일억 원에 이르는 등 국내의 관광객들에게 조금씩 인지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번 선정 결과가 더욱 뜻깊었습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천안 흥타령 춤축제는 오십사 개국 사천여 명의 공연단과 방문단이 참여하는 글로벌 축제로 개최한 바 있습니다. 이십오 년은 지난해 미비점을 보완하고 국제적 문화교류 확대와 글로벌 홍보를 통해서 명실상부한 세계적인 축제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충남도는 전년보다 일 점 칠 배 증액된 도비 이십억 원을 지원해 충남 방문회 기간 동안 관광객 오천만 명 유치를 위해 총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앞서 전남 무안의 항공기 추락 사고에 대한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 저녁 충남 서산에서 선박 전복 사고가 발생해 네 명이 숨지고 한 명의 실종자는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도 현장을 찾아 실종자에 대한 철저한 수색을 당부했습니다. 조인옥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삼십 일 서산에서 발생한 서해호 전복 사고로 선원 중 선장을 포함해 네 명이 숨지고 두 명은 구조, 한 명은 현재 실종 상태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고가 발생하자 충남도도 총력 대응체제에 돌입했습니다. 또한 해양경찰과 경찰, 소방 등 관계 당국도 오백팔십칠 명의 인력과 쉰세 대의 장비를 동원해 실종자 수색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도 새해 첫날인 지난 일 일 서산 현장을 찾았습니다. 김 지사는 관계기관으로부터 사고 경위 등에 대해 보고를 받은 뒤 마지막 실종자 수색에 있어 총력을 기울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실종자 가족들을 찾아 구조 추진 상황을 설명하며 실종자를 찾을 때까지 수색 작업을 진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한편 함께 배를 타고 있던 굴착기와 크레인 기사 등 두 명은 사고 직후 구조돼 인근 병원에서 치료 후 귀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천안시가 개인형 이동장치, 즉 피엠을 시민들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종합안전대책을 수립해 시행합니다. 시가 수립한 안전대책은 피엠 중점관리지역 운영, 주차금지구역 주차 시 페널티 부과, 주차장 확대, 견인제도 강화 등 일곱 가지 세부 사업으로 구성됐습니다.
시는 피엠으로 인한 사고와 불편들을 예방하고자 상업가나 주택, 공장 주변 대학가 등 민원 다발 지역 열두 개소를 중점관리지역으로 지정하고 허용된 주차구역 외에 주차를 금지할 방침입니다. 시는 오는 유월까지 안전대책을 시범 운영한 후 경찰 피엠 운영업체 등과 협의해 문제점을 공유하고 개선할 예정입니다. 단국대학교 병원이 최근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발표한 이 주기 일 차 위암, 대장암, 폐암 적정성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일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단국대병원은 전문 의료진 구성과 암 환자 교육 상담을 비롯해 위암과 대장암 등의 분야에서 백 점을 기록하며 암 치료의 우수성을 입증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병원은 또 이번 평가가 시행된 이후 대장암은 칠 회 연속, 위암과 폐암은 육 회 연속 일 등급을 획득해 충청 지역 암치료 대표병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행정안전부 주관 이천이십사 년 지방규제혁신평가에서 우수 지자체로 선정됐습니다. 시는 이번 평가에서 법률에 규정된 규제를 발굴해 개선하고 조례와 규칙상 규제 해소 추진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광역 여섯 곳과 기초 쉰네 곳의 지자체를 선정했습니다. 시는 이번 평가에서 시그룹 장려상에 선정돼 특별교부세 일억 원을 받게 됐습니다. 천안시가 일월 한 달간 천안 사랑카드의 캐시백 한도를 오십만 원, 지급률을 십 퍼센트로 상향해 운영합니다. 시는 이번 정책 시행으로 일월 한 달간 소상공인들의 천안 사랑카드 매출액이 삼백팔십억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천안시 관계자는 이번 정책을 통해 천안 사랑카드가 지역경제 회복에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구일 대한민국은 깜짝 놀랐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추락 사고로 인해 백칠십구 명이라는 우리의 이웃들이 너무도 빨리 사랑하는 가족들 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요 몇 년 사이 대한민국은 참사 공화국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지난해만 해도 경기도 화성에서 일어난 리튬 전지업체 아리셀 화재 사고, 부천 숙박업소 화재 사고가 많은 인명 피해를 불러왔고 우리 지역 서산에서도 지난해 말 서해호가 바다 한가운데서 전복돼 네 명이 숨진 채 발견됐고 한 명은 아직까지 생사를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대형 참사가 과연 남의 일일까요? 누구나 지킬 수 있는, 아니 지켜야 하는 자그마한 것들을 나 하나쯤이야 하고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참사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천안에서도 지난 이천십구 년 지역의 한 호텔에서 화재가 발생해 부상자 열아홉 명, 사망자도 한 명이 발생하는 일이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첫날 아산의 보일러 공장에서 큰 불이 나 시민들을 깜짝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제주항공 여객기 추락사고로 희생된 백칠십구 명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다시는 대한민국에서 이런 끔찍한 사고는 일어나지 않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늘이 내려주신, 하늘이 그려주신 대로 나의 하늘 그림 내일도 오늘처럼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